위너 원더랜드. 위너의 사운드 드라마 Everyday. 오늘 아침도 어김없이. 토르야 그만 짖어라 좀.
아, 진짜.
아, 아
너무 시끄러워. 아,
승윤아,
야, 승윤아, 왜 또
정말.
미안해.
옆에서 또 토, 토르 사료는 또 왜 먹고 있니? 어, 어, 어제 술을 많이 먹었니?
아, 나,
왜 또 <laughs> 토르 사료랑 또
아, 저, 아, 아침부터 배가 고파가지고.
그만 좀 먹어.
어, 구, 구분을 못하니?
아, 토르야 미안해.
저 친구는 또. 아, 아유,
아빠가 네 살을 먹어서 미안해.
야, 심지어 그걸 우유에 그렇게 말아먹냐?
아유, 시리얼인 줄 알았나 봐.
에이, 시리얼인 줄 알았나 보다.
아유.
어, 이게 무슨 소리지?
지, JINU 형 오늘도 실패야?
아, 실패야. 아,
아,
아, 정말
진짜.
며칠째야 오늘 며칠째야?
아쉽다.
일주일째야, 일주일째.
아,
일주일.
Everyday, everyday, everyday.
일주일째.
아우.
아, 에브리 거의 돌멩이가 들어있겠는데 안에?
진짜 이거는 형 약 좀 잘 챙겨 먹어.
힘들다. 아,
파이팅해요.
어, 힘내야지.
아유, 그게 제일 제일 힘든 건데.
너무 힘들어.
진짜 힘든 건데 저게.
너무 힘들어.
야, 야 근데 호, 호, 호섭이는 어디 갔어?
무슨 형 어디였지?
아, 시동 걸어놓고 있네. 아, 시동
아,
아,
걸어놓고 있네.
걸어놓고.
아,
아, 멤버들 지금 준비됐습니다. 가셔야 돼요.
아,
아 가자 가자.
얼, 얼른 타세요.
나갈게요, 나갈게요.
아, 또, 기, 또 기다릴 거잖아. 어차피 또 가면 빨리 가면.
아, 또 그렇긴 하지.
아, 정말.
야, 그래도 늦게 오면 지각 벌금 있으니까 빨리 내려와, 빨리 내려와.
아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
아,
아, 오케이 갑시다.
<coughs> 아, 아 근데 미세먼지 너무 심하지 않냐 오늘?
어, 어 이거 아니야, 이거
아우.
아,
미세먼지 맞아? MINO 방구 아니야?
아, 미, 아, 민호?
방구 아니야, 송민호?
아,
아 진짜
아, 진짜 미세먼지보다 더 독하다는.
아니,
송민호 방구.
아.
아,
제가 아무리 그래도 방구를 입으로 끼진 않거든요.
야, 차.
<laughs>
아이,
아, 콧물이, 아.
아, 정말.
소화가 잘 되네.
아, 진짜 독하네.
어,
뭐야, 뭐야.
전화 온다. 저, 아, 뭐야?
어, 어, 야, 사, 사장님, 사장님 전화 왔어요. 빨리 받아봐. 사장님 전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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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회장님, 네.
야, 승현아 어디야?
아, 저 이제 스케줄 멜론 라디오 나가려고요. 네.
아, 그러냐? 아니, 내가 저번에 씨디를 하나 샀는데 너 혹시 살 생각 있니?
네. 뭐 어떤 어떤 테이프인데요?
응, 그런 거 묻지 말고 그냥 산다고 얘기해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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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게요, 회장님.
알았니?
예.
음, 그러면 음,
아, 아, 사장님, 저, 저 빨리 가야 돼가지고.
스케
네, 예. 일단 일단 그 테이프는 사는 걸로 하고, 예, 저 스케줄하러 가겠습니다.
음, 그래, 단, 그래, 알겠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. 아, 갑자기 무슨 테이프를 사래, 회장님.
어.
뭐지?
나 빨리 가자.
그래.
아, 토르 그만 짖으라고. 아빠 갔다 올게.
어,
어, 미안해, 토르야. 아빠 갔다 올게.
아니 잠깐만.
빨리 갔다 올게. 어.
토, 토르 왜? 토르 뒤에서 따라오는데?
야!
안 돼! 토르 어디 나갔어?
토르야!
사료를!
아빠, 아, 들어가.
야, 야, 사료를 달라니까 네가 먹고 가면 어떡하냐?
아, 들어가. 토르야,
아침밥은
아, 정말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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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챙겨줘야지. 아, 야, 뭘 또 앉으래, 아침부터. 아이씨.
아, 씨, 아, 야, 빨리 그만 끼라니까, 송민호 진짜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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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유, 아유, 오늘 소화가 너무 잘 돼. 아유, 아유, 소화, 아유.
승윤아, 밥 좀 주고 가라. 네가 먹고 가지 말고.
야, 여보세요?
여전히 시끌벅적한 위너의
야,
야, 승현아
오늘.
빨리 오래, 빨리 오래, 빨리 오래.
어디냐? 야, 테이프 퀵으로 보냈다.
야, 빨리 오래.
내일 우리 위너의 하루는 또 어떻게 흘러갈까?
빨리 나가자. 어, 야, 나, 나갈게!
성공했어요?
응!
야.
아, 자연스러웠네요. 아, 자연스러웠어요.